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 65세 이상의 노인 인구가 2020년에는 815만 명, 2050년에는 1900만 명까지 증가할 것이라고 나와 있고, 고령인구 구성비는 작년 2022년 기준 17.5%라고 합니다. 한국 사회의 고령화가 급속해지고 출산은 줄어들어서 현재도 사회 문제로 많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고령화로 인해서 거동이 불편해질 때 가게 되는 요양원과 요양병원. 여러분들은 여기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몸이 불편한 노인들을 위해 존재하는 병원이지만 정작 이용해야 할 노인들은 요양원 가는 것을 죽는 것으로 알고 최대한 기피하려고 하시죠. 뉴스에서 요양원에 대한 각종 사건 사고들이 나오는 것을 보면 사실 그렇게 생각하실 만도 합니다. 요양원 들어갈 때 정신은 좀 안 좋으셔도 몸은 멀쩡하였는데 한 달 뒤 방문해보니 성한 몸마저 폭력과 학대로 엉망이 되고 정신도 더 안 좋아진 경우도 있고, 장시간 누워서 지낸 노인이 음식물에 기도가 막혀 어이없게 질식사하신 경우, 몸에 욕창이 도져서 사망하신 경우, 요양원의 강압적인 분위기와 숨막히는 환경으로 인해 심신이 망가진 경우, 여러 가지 무서운 뉴스가 나와서 가기가 꺼려집니다. 한편으로는 이런 사례가 부풀려져서 묵묵히 최선을 다해 일해주시는 요양원 종사자들을 향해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는 사회의 이목이 안타깝기도 합니다. 요양원, 요양병원 종사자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어떨까요? 일단 요양원에서 요양보호사 한 명당 7에서 8명의 어르신을 맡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양원 오시는 분들은 80% 정도가 치매에 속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정신이 온전하신 분들보다 그분들의 케어를 하는 게 몇 배는 힘들겠지요. 사실 상상하지 못한 별일들이 다 생긴다고 합니다. 어르신들이 대변 보고 벽에다 묻히기도 하고 갑자기 정신이 나갔을 땐 욕설을 듣거나 고집피기도 하고 목욕을 도와주다가 머리를 잡히거나 발로 차이기도 하고 이리저리 배회하는 것을 붙잡고 실랑이도 일어나고 똥기저귀 가는 것은 물론 화장실 청소까지 다 해야 하고 본인의 잘못이 아님에도 어르신들이 실수로 조금이라도 다치게 되면 어쩌다 한번 방문하는 가족들에게 온갖 의심과 눈초리를 받아야 하고 난데없는 책임까지 추궁당할 땐 회의감도 밀려온다고 합니다. 최저시급 수준을 받고 밤에 교대 근무까지 하며 어떻게 그렇게 일을 할 수 있나 싶습니다. 봉사하는 마음이 없으면 견뎌낼 수 있는 환경이 아닐 것이라 생각도 되고요. 하지만 그렇게 힘들게 요양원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도 본인은 늙어서 요양원에 올 수 있겠냐고 물어보면 대부분 안 온다고 답하십니다. 왜 그러냐고 물으면 전반적인 시스템이 좀 더 개선되어야 하고 현재 요양원과 요양병원 체계에서는 제대로 된 케어를 받기가 힘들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요양보호사분은 요양원에서 일을 몇 년 하고 난 뒤 자식들을 불러 모아 놓고 내가 만약 치매에 걸려도 요양원에 보낼 생각은 절대로 하지 마라. 난 내가 알아서 할 방법이 있다 라면서 강한 거부감을 드러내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부모님을 요양원에 모셔놓고 방치하다시피 행동하는 경우도 참 많죠. 자식들이 부모를 제대로 보러 오면 다행입니다. 어떤 어르신은 자식이 온다고 며칠 전부터 밤잠을 설레며 좋아하고 전날에는 목욕도 깨끗이 하고 자식을 기다렸는데 정작 자식은 찾아와서 웃는 얼굴도 없이 본인의 어머니를 5분만 보고 갑니다. 옆에서 그 광경을 보고 있으면 너무 가슴이 아프다고 합니다. 자기 부모의 얼굴도 안 보러 오는 자식들도 상당합니다. 어떤 어르신은 자식들이 요양원에 맡길 때 여기가 요양원이라고 절대 말해주지 말고 병원에 잠시 입원한 거라고 병원이라고 말해달라고 직원에게 부탁하여 병원이라고 전해들은 어르신께서는 매일 직원분에게 나 언제 퇴원하냐, 오늘은 퇴원할 수 있냐, 집에 가고 싶다며 요양보호사를 볼 때마다 그러는 분도 계시고 어떤 어르신은 가족이나 지인 등 아무도 보러 오지를 않자 마음의 결심을 하셨는지 식사를 20일 가까이 거부하셨고 하루가 다르게 피폐해져가는 몰골을 주변 사람들이 가슴 아파하며 지켜보기만을 하였다고 합니다. 끝내 돌아가시게 되었는데 찾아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요양원 근무하시는 분들께서 눈물을 흘리면서 조용히 장례를 치러드리고 인생의 회의감을 느끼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여기 한 택시기사의 사연이 있는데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택시기사는 어느 할머니를 태우기로 하였는데 할머니는 길가에 세워진 짐을 트렁크에 실어달라는 부탁을 하였고 택시기사는 차에서 멀리 떨어져 있던 짐을 가져와 트렁크에 실어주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할머니에게 어디 멀리 가시나 봐요 라고 물으니 할머니께서는 요양원에 들어가는 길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요양원 위치를 기사에게 가르쳐주고 빨리 가는 길로 가지 말고 이런저런 길로 둘러서 가달라고 부탁을 받았다고 합니다. 택시기사는 잠시 씁쓸해진 마음에 알았다고 한 뒤 차를 몰기 시작하였습니다. 어느 길에 가서는 할머니의 표정이 환해지면서 천천히 가달라고 부탁을 하였고 여기가 본인이 젊을 때 자식들을 키우던 집 근처라고 말을 하였답니다. 택시기사는 그 자식들은 지금 어디 있냐고 묻고 싶었지만 차마 그러지 못하였습니다. 할머니는 밝은 표정으로 옛날 이야기를 하시더니 다시 표정이 어두워지면서 병원에 갔던 이야기를 하십니다. 병원에서 의사가 할머니에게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말을 해 주었답니다. 택시기사는 그 얘기를 듣고 조용히 택시 미터기를 껐습니다. 그리고 할머니에게 할머니 어디 또 가시고 싶은 곳 없으세요? 라고 물어보았고 할머니는 택시기사에게 고맙다면서 본인의 추억이 깃든 곳을 몇 군데 말하며 거기로 가자고 하였고 택시기사는 2시간 동안 할머니의 말동무를 해주었다고 합니다. 잠시 뒤 할머니는 가보고 싶은 곳은 다 보았고 이제 좀 피곤하니 요양원으로 가자고 하였습니다. 택시기사는 요양원 앞으로 할머니를 모셔다 드렸고 얼마가 나왔냐는 할머니의 물음에 기사는 오늘은 무료라고 하면서 돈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밥벌이는 해야 하지 않냐며 기어코 돈을 주려는 할머니를 만류하면서 건강하시라고 포옹하고 등을 토닥여주고 인사를 하고 왔습니다. 택시기사는 돌아오면서 많은 생각에 잠겼고 퇴근 시간이 되었음에도 집으로 선뜻 향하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이 글을 보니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가 어릴 때 아빠는 슈퍼맨 같았고 엄마는 너무나도 예쁜 천사 같았습니다. 아빠는 날 번쩍 들어서 목마도 태워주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바로바로 해결을 해주었습니다. 엄마는 너무나도 예뻤고 엄마 품에 있으면 천국에 있는 듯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죠. 유년기에는 아빠나 엄마가 갑자기 날 혼자 놔두고 벗으면 어쩌지 하면서 불안해 한 적도 있었습니다. 뉴스에서 교통사고로 부모를 잃은 아이가 고아가 되었다는 소식을 보면 나도 불의의 사고로 그런 고아가 되면 어떡하지 하면서 괜한 걱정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아빠나 엄마가 연락이 안 되거나 늦을 때면 부모님의 옷을 꺼내 냄새를 맡으며 불안해서 잠을 못 이루기도 하고 평생 아빠, 엄마랑 같이 살 거라고 다짐하기도 한 적도 있었습니다. 이제 나이가 들고 늙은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 언제 내가 어릴 때 그랬나 싶기도 하고 내가 약하고 힘없을 때를 망각하기도 합니다. 인간은 빈손으로 태어나서 생로병사를 거치며 결국 흙 한 줌으로 돌아갑니다. 대자연의 섭리 속에서 펼쳐지는 한편의 드라마와도 같은 인생사에서 우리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을까요? 시대적 고려장이라고 불리우는 요양원의 현실과 씁쓸한 이야기에 애잔한 마음만이 남습니다. 하지만 인생살이가 그렇듯 나에게 닥친 어쩔 수 없는 환경과 운명이라면 걱정하며 불안해하고 있기보다는 노후를 행복하게 보낼 준비를 내가 직접 해야 하지 않을까요? 나이 들어 요양원에 가지 않고 노후를 건강하게 보내기 위한 세 가지 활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두뇌 활동을 해라. 미국 신경학회 의학저널 신경학 온라인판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독서를 하거나 친구 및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활동이 치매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나왔고, 또 다른 연구에서는 달리기, 자전거 타기, 반려동물과 산책하기, 등산 등이 신체 활동을 규칙적으로 하는 사람이 그러지 않은 사람보다 69세 이후에도 인지 능력을 잘 유지하는 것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선 두뇌 활동을 해야 하는데 두뇌 활동으로는 독서가 제일 좋습니다. 어떤 책이든 상관이 없는데 신문, 잡지, 만화책 등 읽기 편한 책을 선택해서 읽으면 됩니다. 독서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을 비교했을 때 독서를 하지 않는 사람은 독서하는 사람에 비해 4배가량 치매 위험성이 높았습니다. 책을 읽고 독서 일기를 쓰거나 그날 있었던 일기를 쓰게 되면 치매 위험도는 더 낮아집니다. 손으로 펜을 잡고 무엇을 그리거나 쓰는 행위는 우리 뇌의 중추신경을 자극하게 되고 읽은 책에 대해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하며 독후감 형식으로 글을 쓰거나 그날 있었던 일에 대해 하나하나 떠올리는 것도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뇌를 활성화시킴으로써 치매 예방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특히 감사 일기를 쓰는 것은 나이대를 가리지 않고 상당히 좋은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뇌는 가상과 실제를 혼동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별것 아닌 것에도 감사하다고 매일 생각하고 감사하는 것에 익숙해지게 되면 정말 뇌가 소소한 것에도 감사하다고 받아들여서 엔돌핀, 도파민, 아드레날린과 같은 몸에 좋은 화학물질이 뇌에서 자주 나오게 되고 심신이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감사한 상황도 아닌데 뭐에 감사하냐고요? 정 감사할 것이 없다고 느껴진다면 그냥 살아있음에 감사하면 됩니다. 종교가 있으시면 각자 믿는 종교에 맞게 기도를 하시거나 정성스레 절을 하면서 현재 이렇게 잘 살아있음에 감사 기도를 하세요.
어깨와 허리가 약간 불편하긴 하지만 팔과 다리가 아직 튼튼해서 이것저것 잘 집을 수도 있고 주변의 산책도 나갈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거동하는데 불편함이 없고 건강 관리를 잘하면 되니 난 만족합니다. 잘 살아있음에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일기를 써보세요. 손으로 써서 뇌에 각인시키고 눈으로 다시 한번 담고 마음으로 확언을 하세요. 그러면 조그만 일에도 감사할 줄 알게 되며 감사한 일이 자주 생길 것이고 인생에 점점 즐거운 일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 그렇게 감사한 마음을 먹다 보면 자기 자신도 많이 내려놓게 됩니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나 가족들이 여러분들을 다르게 느낄 겁니다. 긍정적인 기운들이 상호작용을 하여 가족 간의 관계도 좋아지고 친구나 타인과의 관계도 좋아지게 됩니다. 둘째, 사회 활동을 하라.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되면 뇌신경 세포 간의 연결이 늘어나는데요. 사람을 만나서 대화함으로 인해서 인지 기능이 좋아지고 두뇌 활동도 빨라져서 그렇습니다. 어느 연구 결과에 의하면 친구를 한두 명만 만나는 것보다 서너 명의 친구가 있어서 만나는 게 치매 확률이 20에서 30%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일 친구나 가족들 얼굴을 보면서 대화를 하면 치매 확률이 40%나 줄어든다고 합니다. 결국 사람은 사람과 어울려 살아야 하고 독거의 삶은 사람들을 만나지 않으면 외롭기도 하지만 치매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가족이 없거나 주변에 마땅히 만날 사람이 없으면 대안이 있습니다. 요즘은 반려동물인 개와 고양이를 키우잖아요. 충분히 인간과 정서적 교감을 나눌 수 있는 동물들입니다. 대화가 통하진 않지만 사람의 감정을 파악하는 동물이라서 같이 정서적 교감을 충분히 나눌 수 있고 산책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운동할 때도 친구처럼 좋습니다. 하지만 경제적 부담이나 내 몸이 불편하여 반려동물을 키울 수 없을 때는 화초 관리를 하거나 텃밭을 가꾼다든지 깔끔하게 청소와 정리를 하거나 뜨개질을 하는 등 매일 하는 취미 활동이 있다면 이것도 치매 위험이 40% 줄어든다고 합니다.
또 몸이 크게 불편하지 않다면 소일거리라도 간단하게 찾아서 해보세요. 오랜 시간은 아니지만 하루에 몇 시간 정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주변에 있습니다. 어차피 노후에는 풀타임으로 일하기엔 부담스러우니 그런 사람들을 아름아름 소개받아 소일거리를 하셔도 되고요. 또한 정부에서는 노인들을 위한 일자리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노인 일자리 관련하여 정책 결정을 하고 세부 계획을 수립하여 운영을 해오고 있는데요. 온라인으로 알아보시려면 노인 일자리 여기라는 사이트와 한국노인인력개발원이라는 사이트에서 알아보시면 됩니다. 각 사이트에 전화번호도 나와 있으니 상담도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속한 지역의 시청, 구청, 동사무소에도 노인들을 위한 일자리와 복지 관련 담당 공무원들이 있으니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마실삼아 직접 방문을 하셔도 좋고요. 사회적 활동 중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그래, 나도 한번 해봐야지 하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드셨다면 오늘부터라도 뭘 할지 생각해보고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셋째, 신체 활동을 해라. 어떻게든 한 발짝이라도 더 움직이세요. 움직이는 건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일이며 살아있음의 표시입니다. 청소나 걸어서 장보기 같은 일상적 움직임도 물론 건강에 좋지만 의식적으로 운동을 해주면 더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에 힘도 없고 균형 감각도 떨어지기 때문에 잘 넘어지고 다칩니다. 산책을 하거나 계단을 오르거나 앉았다 일어섰다 하는 스쿼트 운동 등은 하체, 특히 허벅지 근육을 탄탄하게 해주므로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우리 몸의 면역력을 유지해주며 각종 질환에 걸리지 않게 해줍니다. 좀 더 자주, 좀 더 여러 모양 다양하게 움직여 줄수록 운동기관, 신진대사, 심혈관계에 더 도움을 주게 됩니다. 그 이상으로 자신의 몸에 잘해주고 싶다면 하루 한 번, 잠깐이라도 땀이 나도록 몸을 움직여 주세요. 간단하게 조깅을 하든 등산을 하든 수영을 하든 말이죠. 옛날 어른들은 만보기를 차고 다니면서 걸음을 재는 사람도 많았지만 요즘에는 스마트워치나 핸드폰에 만보기의 기능이 다 들어 있습니다. 하루 30분 정도 걷는 것은 일상에서의 여타 걸음수와 합쳐 대략 7,500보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이 정도 걸어주면 심혈관계 질환 위험이 상당히 저하된다는 것이 최신의 학문적 인식입니다. 난 하루에 10,000보는 좀 힘드니까 8,000 걸음 이상은 걸어야겠다 하면서 목표를 정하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 그날 그날 목표 달성 여부를 확인하고 한 주 동안이나 한 달의 데이터를 확인하면 마음이 뿌듯해짐을 느끼실 겁니다. 건강은 알아서 찾아오겠지요. 잘 먹는 것도 물론 신체 활동에 포함됩니다. 나이가 들어 갈수록 혈액이 맑아지는 음식인 신선한 야채와 과일, 식물성 단백질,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은 들깨류를 먹어야 하는 건 기본입니다. 그리고 근육이 수축되고 피부가 쭈글쭈글해지기 쉽기 때문에 매일 근육 이완을 위해서 스트레칭을 하는 게 좋고 물은 자주 마셔주는 게 좋습니다. 이상으로 요양원에 가지 않기 위해 해야 할 세 가지 활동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시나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두뇌 활동. 둘째, 사회 활동. 셋째, 신체 활동입니다. 본인에게 맞게 잘 적용하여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면 뒤이어 올라오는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